연봉 구하기 문제입니다. 내 연봉에서 세금 십 퍼센트를 제외했더니 천삼백오십만 원이라고 해요. 세금을 제외하기 전 내 월급을 구해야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우선 세금 십 퍼센트를 제외했다라는 것은 전체 백 중에 십을 제외한 구십 퍼센트가 천삼백오십만 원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구십 퍼센트가 천삼백오십만 원이었을 때 세금 십 퍼센트는 얼마인지 몰라 미지수 n으로 두었습니다. 계산 결과 세금은 백오십만 원이 되었고요. 즉, 세후 연봉 천삼백오십에 세금인 백오십만 원을 추가로 더하게 되면 세금을 제외하기 전 세전 연봉은 천오백만 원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월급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세전 연봉 나누기 십일을 통해서 백이십오만 원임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